시청률이나 혹은 티비 프로그램에서의 화제성보다 온라인에서의 화제성이 더욱 중요하다고 판단한. 마침 펭수가 오디션을 보러 남극에서 헤엄쳐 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이언트 펭티비가 출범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해야 펭수가 가장 돋보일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펭수의 매력이 돋보일 수 있는가, 그리고 펭수가 촬영 중간에 지치지 않고 진행할 만한 구성을 짤 수 있는가가 저희 아이템 선택에 있어서 가장 큰 중점입니다.
서울 우수상 일공이 랩 축하드립니다.
혁신그룹 그룹장 위촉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크포분들이 함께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자유로운 인생, 자유로운 신체, 자유로운 기회, 자유로운 견해, 자유롭게 전해, 자유로운 선택. 세상은 분노의 긴장 상태 원해. 지옥으로 가는 길 의도는 선해. 매체에서 동에 휩쓸려가 굴복해. 메시지가 아닌 메신저에 주목해. 세계의 수많은 진실들은 그렇게.
It door. Can I knock on yours? Can we knock a little more? If you tell me in, I wanna be closer to you, let you under my skin. If I let you in, you gotta be careful with it. Let me tell you again. Hey, love so soft, you ain't had nothing.
우리의 마음과 달리 조금은 떨어진 우리 알록달록 해줘요. 누군가 사랑이 뭔지
뚜루 뚜루
예, 외장하드 이십만 원 상당의 외장하드.
와.
예, 백십육 번 맞네요. 축하드립니다. 예, 외장하드. 이제 선물 두 개 남았는데요. 이 등과 일 등.
엠비씨 씨엔아이의 이상 부장님이 마지막 이 등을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행사를 또 이렇게 멋지게 만드셨어요. 아유. 예.
백구 번.
아, 대박. 이천십구 년에 제일 잘한 일은 크포에 들어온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말 활동 많이 해서 더 많은 성과를 얻고 또 더 많은 좋은 분들이랑 콜라보 작업도 하고 싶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콜라보.
안녕하세요, 헌입니다.
네, 크포랑 한 한 해 어떠셨나요?
예, 아주 좋았고요.
네네.
크리에이터라는 게 혼자 하기 굉장히 힘든데 같은 일을 하는 사람끼리 같이 모여서 서로 도와주고 또 정보도 공유하고 굉장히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멋진 남자 연구소 생슈의 이상입니다. 네, 저는 크포 들어온 지 지금 벌써 이 년 정도 됐는데요. 작년에 비해서 규모가 지금 막 엄청나게 커졌어요. 저 뭐 국제영화제인 줄? <laughs> 막 레드카펫 밟으면서 막 들어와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너무 커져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또 내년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약간 목표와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네, 뭐 크포 여러분들 저뿐만 아니라 모두 이렇게 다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